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요, 에이치디엠아이 어, 케이블 제품 되겠습니다. 어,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고 한쪽은 그냥 일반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인데요. 삼 미터짜리고 어, 그 다음에 무엇보다 이거 산 이유는 슬림 제품입니다. 슬림 제품 해가지고요, 케이블이 상당히 좀 가늘거든요. 요런 게 좀 비싸고, 비싸고 거기다가 이제 쓰리디 완벽 지원에다가 사 케이, 어, 이십사 케이 골드 커넥트 뭐 오디오 나와 돼 있다고 돼 있는데 뭐 이 점 영인 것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남이라는 데서도 나왔네요. 요게 상당히 작게 돼 있어서 어, 가격 괜찮게 나온 것 같은데 한번 써봐야 알겠죠. 어, 가격은 한 만 오천 원 정도. 저 얼마 전까지는 삼복 거를 썼는데 지금 조금 하는데 좀 선이 좀 애매하고요. 이게 굵게, 이게 굵은 게 있으면 요게 이제 그 제가 생방송 같은 거 찍을 때 쓰는 카메라인데 이게 그냥 옆으로 들어오거든요. 옆으로 들어오는데 굵게 들어오면 좀 이게 방송하다 건드릴 수도 있고 좀 애매하거든요. 음, 그럴 때 요런 저 슬림한 제품들이 괜찮은데, 자, 한번 뜯어서 보지요. 자, 이게 기존에 사용하던 케이블인데요. 어, 그거보다 훨씬 좀 가늘어졌습니다. 요거 넷메이트에서도 나왔는데 요게 일 점 칠 미터, 지금 여기, 여기까지밖에 안 와요. 카메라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. 그래도 삼 미터짜리 구입을 했고요. 자, 하여튼 뭐, 어, 제대로 잘 작동하는지 보면 될 것 같은데, 자, 하여튼 이제 이것도 무선도 좀 나오고 좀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, 자, 그리고 요거 그냥 일반 에이치디엠아이에서 꺾임으로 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. 그 꺾임, 저도 옛날에 소개시켜 드렸는데 그거 같은 거 사용하시게 되면 화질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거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자, 하여튼 금 도금에다가 자, 이렇게 아주 그냥 이제 작게 되어 있는데, 자, 잘만 대라. 자, 오비에스 스튜디오를 연결했더니 뭐 문제없이 잘 나오네요. 이거 사진만 나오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 자, 하여튼 삼 미터 정도 길이 돼서, 삼 미터도 조금 짧, 짧은 건 아닌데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는데 오 미터짜리는 없더라고요. 자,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집에 쓸 거 하나, 사무실 거 하나 두 개 구입을 했는데 한 만 오천 정도 하-, 정도도 하는데요. 어, 하여튼 삼 미터 정도에서 슬림 나온 거는 요게 저는 처음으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. 물론 뭐 외국에, 외국이나 조금 더 비싼 게 있을지 모르겠는데 컴퓨존에도 보니까 그렇게 돼, 돼 있더라고요. 자, 하여튼 그런 제품이니까 이런 제품 필요하신 분들은 아, 요거 뭐 써볼만 하니까 잘 사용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며, 요거 마이크로인지 그 미니인지 그거는 잘 확인하셔야 될 겁니다. 미니는 또 다르죠. 그런 거 감안하셔서 잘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